아홉 번째 물건 보겠습니다. 남양주시 마석구리 토지 건물 전체 매각. 이거는 전체 매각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이것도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제가 추천을 했는데, 사실 이거는 이 가격 떨어지기 전에도 제가 추천했었던 물건인데, 그 이제 우리 수강생들이 아 70%는 안 사겠다 이제 이래가지고 아무도 안 사다 보니까 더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건물도 좋고 뭐도 좋고 뭐 세를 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건물이더라고요. 보면 다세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건물이니까 그냥 저기 뭐 이런 거는 아이고 경매도 머리 아프고 뭐도 머리 아파. 그냥 나 낙찰 받아서 한 세 집 그냥 월세 받으면서 나는 살고, 난 그냥 그거 갖고 그냥 저기 뭐 연금 조금 나오는 거 갖고 월세 받는 거 갖고 나가 그냥 살 수 있어. 이거 갖고 그냥 난 죽을 때까지 이거 갖고 살 거야. 이러실 분들이 사는 물건입니다. 그만큼 위치도 좋고 물건도 좋습니다. 남양주에. 집도 제가 보기에는 잘 지어진 것 같아요.
이거는 303가구로 들어가는 거예요. 3주택이라고.
네?
이번 남양주 물건 같은 게 3주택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건 3가구로 돼요.
세 가구, 세 가구.
그러면 집이 있는 사람 같으면 1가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가구 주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19세대 미만까지 한 주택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 분이 그냥 자기가 낙찰을 받아서 이사 들어가서 살면서 나이 드신 분들이 아이 나는 그냥 머리가 아프니까 이거 갖고 그냥 월세 받으면서 그냥 살겠다. 이러신 분들이 그냥 사두면 되는 거죠. 대부분 제가 보기엔 집을 제법 잘 지었더라고요. 이렇게. 10번째 물건을 보겠습니다. 경상북도 울진군 평해읍 직산리 233 A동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해서 4억 6,200짜리가 2억 2,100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여기는 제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동해안에 바닷가 근처 땅이 나오면은 웬만하면 가봅니다.
여기 이제 가봤는데 이것도 땅 바닷가하고 상당히 가깝습니다. 가까운데 그 앞에 이제 무슨 뭐 호텔 같은 것도 뭐 이런 걸 지어놨더라고요. 지어놨는데 거기보다는 이렇게 경사가 높아요, 약간. 높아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바다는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게끔 되면 희한한, 나 또 기름통 가지고 또 저기 뭐야, 뭐야, 펜션식으로 이렇게 저기 지어놓은 땅 내 전국 다니면서 처음 봤어요.
도라부통 같은
도랑통이 아니라 기름통에 땅에 묻는 기름통 큰 거 있죠, 이렇게.
거. 예, 예, 예. 탱크, 탱크.
그러니까 왜 우리 저기 뭐야, 자동차에 기름 싣고 다니는 큰 거 있죠.
예, 예, 탱크, 탱크, 탱크.
그거 5개 갖다 놓고 그게 하나씩 저기 바닷가 놓고 거기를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갖고 방 만들고 화장실 만들어 놓은 게 여기 있더라고요, 앞에. 그리고 그 앞에 어떻게 한다? 대형 주차장이 있어요. 그러면 그 바닷가에 놀러 오는 사람이 있는 곳에 여기에 보면은 이것은 뭐냐면 냉장 창고 같아요. 제가 가서 봤을 때는. 현장에 가서 봤을 때는 냉장 창고거든요. 근데 바닷가에 있는 걸 살리지 않고 그냥 냉장 창고를 지어가지고 그 땅이 어떻게 한다? 경매로 나왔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게끔 되면. 여기 도시 지역의 자연 녹지 지역이죠. 보면은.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뭐예요? 창고 같은 게 이렇게 있죠. 두 개, 이게 창고예요, 창고. 하나는 그냥 일반 창고고 이 왼쪽 창고는 제가 보기에는 냉장 창고예요. 그 어류 같은 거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땅이죠. 보면은 이렇게 됐고 여기 보면 바닷가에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 보게끔 되면은 여기가 주차장인가가 여기가 돼 있고 여기가 저기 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희한한 것이 있는 것이 여기에 그렇게 저기 뭐야 그 탱크 가지고 저기 뭐야 만들어 놓은 곳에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 여름에는 바닷가에 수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앞에 요거는 어떻게 여기를 보면 수영하는 사람이 오는 사람들이 그 저기 뭐야 주차를 시킬 때 이건 주차장이에요 그냥.
탱크, 탱크.
음,
제가 봤을 때 주차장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딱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여기 있는 땅 주인이죠, 땅. 이 땅 주인이 여기다가 뭘 만들어 놨냐면 태양열을 만들어 놨어.
음,
그래갖고 여기서 보면은 태양열인지 바다인지 헷갈려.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어떻나? 여기는 태양열로 해갖고 이렇게 태양열을 받는 것을 이 앞에다 해놔갖고 진짜 다시 말하면 조망권을 약간 해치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내가 땅에서 서서 바라봐서 그렇지 집에 올라가서 이렇게 1층이나 2층에서 보게끔 되면 바다가 다 바라봐 보일 수 있는 조망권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보면은 왜 이걸 창고로 지었을까? 이게 바닷가에 지금 그 택지가 바닷가가 조망권이 바라보이는 곳은 아무리 안 가도 100만 원에서 150만 원 가요. 그거를 이렇게 해놓은 곳이 내가 조금 왜 이렇게 했을까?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좀 멀긴 한데 약간 높거든요. 경사가 져갖고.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바닷가까지의 저기 뭐야 조망권이 있고, 이 바닷가에서 여기서 걸어가는데 내가 보기에는 5분도 안 걸려요. 한 3분밖에 안 걸려요. 그런 곳에 이런 땅이 경매로 나왔는데 이것이 뭐야? 지금 49%까지 떨어졌더라 이런 얘기. 나 투자해볼 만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진 겁니다. 이렇게 창고가 이렇게 지어집니다. 근데 이건 일반 창고고 이거는 냉장 창고죠. 그리고 여기 이쪽은 사무실을 쓰고 있던 것 같은데 제가 갔을 때는 사무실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뭐 판단하기에는 이게 다 보니 근데 바닷가가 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닷가에 조망권도 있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바닷가에 포구가 있으면서 조망권이 있는 것이 최고예요. 포구가 있으면은 그 배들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배에서 고기를 사고 팔고 횟집이 생기고 해서 상권이 살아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 포구가 없어갖고 포구가 좀 멀어갖고 그러한 상권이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는 포구가 있는 가까운 곳에 이렇게 냉장 창고가 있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왜 포구가 없는 곳에다가 이런 냉장 창고를 지어놨나 이런 생각을 나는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닷가가 바라보는 것이 조망권만 있는 곳이 있고 해수욕장이 있는 곳이 있고 해수욕장, 포구, 조망권 세 개 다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바닷가에 수영장이 있고 조망권이 있고 포구가 있는 곳에는 150, 200만 원 이상 갑니다. 그 세 개가 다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포구는 없고 수영장하고 조망권만 있는 곳입니다.